네, 안녕하세요. 매일 달리는 남자, 메달리스트의 매달남, 정재성입니다. 오늘 이제 16일차, 16일. 아, 벌써 16일 됐어요. 달린 지도. 네, 하지만 힘들지 않습니다. 약간 오늘은 배 쪽, 옆구리 쪽하고 이런 쪽에 살짝 뭔가가 좀 오긴 하지만 뭐 크게 뛰는데 지장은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, 오늘은 12km를 제가 맞춰놨습니다. 웹에 12km. 왜냐하면은 아시다시피 일요일 날은 제가 이제 트레일런을 뛰다 보니까 5km만 뛰거든요. 그래서 평일에 이렇게 조금씩 더 뛰어나야 또 맞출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은 특별히 한 12km 정도. 어젯밤에 좀 비가 와서 그런지 좀 땅이 좀 촉촉하게 젖어 있습니다. 날씨도 그렇게 춥진 않고요. 물 흐르는 소리도 들리고 너무 좋습니다. 오늘은 12km로 제가 한번 달려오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여러분도 늘 얘기지만 꼭 목표를 세우고 뭐 달려보십시오. 사실 운동은 뭐 비싼 돈 주고 할 거 없고요. 그냥 걷기와 뛰기, 이게 그냥 기본이에요. 기본. 가장 운동의 기본. 걷는 거, 뛰는 거, 이걸 하셔야 됩니다. 이게 잘 안 되는데 뭘 하겠습니까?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걷는 거, 뛰는 거, 이거 먼저 하세요. 이게 잘 되면 다른 거 하세요. 그러나 다른 거 한다고 해서 이걸 버리면 안 됩니다. 걷기와 뛰기, 이건 필수입니다. 운동에서 어떤 운동이든 걷는 거와 뛰는 거가 빠지는 건 없습니다. 자, 1km 뛰고 오늘 또 나머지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오늘은 장갑을 좀 벗었습니다. 약간 손 시려운 맛은 있지만 달리다 보면 없어질 것 같고요. 네, 바지도 보통 추리닝을 입다가
500m 지점을 통과했습니다. 현재 3분째 운동 중이며 시속 10.1km, 평균 속도 8km입니다.
오늘은 추리닝보다는 사실 쫄쫄이라고 하지, 쫄쫄이. 네, 한번 우리 전마역에서 준 바지 쫄쫄이 한번 입고 처음으로 한번 달려보고 있는데요. 네. 아, 체감이 좋네요. 비가 와서 노면이 살짝 미끄러운 것도 있고요. 간간히 물이 고여 있습니다. 16일째 하고 있지만 기분 좋습니다.
매달 한 마디 정도에는 하프를 좀 뛰어보려고 해요. 한강에서. 그래서 또 장거리 할 수 있는 시간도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.
뛰기 1km 키로 배지를 확보했습니다. 현재 6분째 운동 중이며 시속 9.7km, 평균 속도 9.2km입니다.
이제 조금 카메라는 끄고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안녕. 세 마리가 아주 잘 지나가고 있네요. 헤엄쳐서. 네, 좀 끄고 또 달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지금 11km.
11.5km 지점을 통과했습니다. 현재 1시간 분째 운동 중이며 시속 8.2km, 평균 속도 11.4km입니다.
아, 예. 멘트장.
거의 다 온 것 같은데. 거의 다 온 것 같은데.
목표 거리에 도달했습니다.
네. 오늘 좀 2km를 늘려서 뛰어봤고요. 와, 10km하고 또 12km는 또 다르네. 그래도 이런 훈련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앞으로 3월 1일 하프도 뛰었지만 앞으로 풀코스도 아직 제가 4년 정도 하면서 풀코스를 3번 뛰었는데 아유 거의 뭐 실신 상태 뭐 그런 정도이기 때문에 그냥 완주에 그냥 어떻게든 완주했다 뭐 그 정도의 기록이고요. 이제 진짜 올해 한번 대회가 있으면 아니면 언택트라도 한 풀코스를 도전해서 정말 4시간 안으로 한번 뛰어보는 그런 기록을 한번 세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이제 16번째 16일 오늘 12km 잘 완주했습니다. 자, 여러분도 꼭 도전하세요. 매일 달리는 남자 메달리스트의 매달남 16번째 12km 완주.
물소리가 참 정겹습니다. 또 빨리 가서 출근 준비도 하고 또 가면서 또 오리걸음 또 팔굽혀펴기 100개 또 이걸 또 기본으로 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도 좀 정말 꼭 작은 목표를 세워서 꼭 성공해서 저희 유튜브에 올려도 좋고 뭐 개인 기록이니까 개인의 능력이니까 저희 영상들을 보면서 많은 동기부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녹화를 마치겠습니다. 수고.